할렐루야. 팔월 첫째 날 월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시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 시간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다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이제 칠월 지나고 팔월 첫 주를 맞이하면서 이제 베드로전서를 또 묵상하게 됐습니다. 베드로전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특별히 베드로전서를 읽다 보면 헬라어의 문장이 매우 고급스러운 문장이 많아서 이게 과연 베드로가 쓰였느냐 하는 저자에 대한 논장이 있은 적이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는 자기의 어떤 지식 이상으로 놀라운 영감으로 오늘 여기 보면 이제 분명히 베드로 자신이 이것을 기록했다는 것을 밝히고 있죠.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런 서간문에서 본인의 실명을 집어넣는 것은 이제 빼박 증거가 되는 겁니다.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 흩어진 나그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의 그 시간에 아주 양극단을 오고 간 사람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누구보다 열정도 많지만 누구보다 겁도 많은 사람이다. 아, 어떤 때는 예수님이 정말 지리도록 깜짝 놀랄 고백을 하기도 하지만 예수님이 아주 고통스러운 어떤 면에서 보면 그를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도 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베드로의 상황상을 보면서 한때는 반석이요, 한때는 사탄이요, 그렇게 말씀하기도 했죠. 아, 그는 뭐 결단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해놓고 그는 주님을 모른다고 맹세한 이 베드로의 아주 광폭 감정의 영역, 이런 걸 보면서 이 베드로가 은혜를 받으면서 얼마나 불안정성에서 안정성으로, 얼마나 흔들리는 가지에서 견고하게 우뚝 선 거목으로 서 있는가를 우리는 베드로 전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확실히 은혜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지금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라고 말하는, 소위 말하는 순례자들인 신앙인들을 향하여 어, 복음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 지금 소, 터키 지방 아닙니까? 아마 터키를 더러 여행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갑바도기아, 그때 그 이름이 지금도 있어요. 자, 갈라디아, 본도, 아시아, 비두니아 쭉 흩어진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퍼진 것은 이런 이때 초대교회 때에 핍박으로 인하여 흩어진 유대인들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진 것이죠. 아마 이것은 스데반 때 핍박받아 떠난 사람이기보다는 그 이전에 디베리스 황제 때 로마에 있었던 그 핍박으로 인하여 일 차 흩어진 소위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역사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이 베드로의 이제 복음의 메시지를 듣는 겁니다. 그것이 뭡니까? 오늘 여기 보시면은 우리의 구원이 너무 영광스럽다는 거예요. 자, 베드로는 사도행전 삼 장에서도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설교가 터져나올 때 구원 문제였어요. 너희가 잡아 죽인 그 나사렛 예수가 바로 우리의 메시아 맞다 하는 산 증언을 베드로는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를 조롱하고 그를 핍박하고 그를 대중의 여론으로 바라바는 살라 살려주고 예수님을 죽였던 유대인들은 어찌할꼬 하는 통곡과 큰 회개 운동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오늘 여기 삼 절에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이 있게 하셨다.
성부와 성자와 그리고 이 일을 위하여 십일 절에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라고 말하므로 삼위 하나님이 완벽하게 구분되어 있고 완전한 일체, 삼위일체로 일하심을 베드로가 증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사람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사람은 이렇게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정말 무학자인 갈릴리 어부인 베드로가 쓴 게 맞냐 하지만은 그가 배운 바가 없기에 들은 바를 더 분명히 말할 수 있었다고도 보여집니다. 어쨌든 우리의 구원은 성부 하나님의 예정과 성령 하나님, 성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구원이 완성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구원을 받은 사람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썩지 않는 유업을 잇는 존재다. 그러면서 오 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자, 우리 역사의 모든 전개는 우리 개인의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세상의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하여 여러분 역사는 전진하고 있어요. 역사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마 여러분 개인은 십 년 전이나 십 년 후나 난 믿음에 별 차이가 없는데, 나는 옛날에도 이런 태도였는데 지금도 이런 태도인데 아마 그럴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개입이 있어요. 내가 범죄한 것에 대한 개입도 있고, 내가 실수한 것에 대한 개입도 있고, 아니 내가 욥처럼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개입해서 기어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만듭니다. 이걸 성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에 마지막 때에 오늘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은 친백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방 백성 뭐예요? 하나님 방관합니다. 그들은 내버려 둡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악인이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악인이 궤술과 또 모략과 또 배신과 배도를 통하여 나아가도 하나님은 어떤 때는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조만간에 영원한 무저갱 속에 들어갈 것이기에 하나님은 잠시 방기한다. 이 버린다는 것은 관심이 없다는 것이고 개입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 보고 우리가 믿는 자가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뭡니까? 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시험이 많아요. 여러분, 이미 베드로 사도가 있는 동안에 로마의 그 십 대의 그 악한 황제들이 얼마나 기독교인들을 핍박했습니까? 그 핍박의 현장 속에 이 백성들은 용광로 속에서 재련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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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은 땅의 것이 아니고 하늘에 쌓아두는 재물이고 상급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영화롭고 권력을 얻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 하늘의 통치권을 얻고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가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해나가는 도구요, 천국에서 이 상급을 바라보는 백성이구나 하는 것을 그들은 분명히 몸으로 보여준 증인이 된 겁니다. 고난이 있으면 교회는 부흥해요. 참 신비하죠? 네? 그러나 이 땅에 풍요와 어떤 면에서 안락이 있으면 교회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우리가 콘스탄티누스 대제의 기독교 공인화 이후로 교회가 한 천이백 년 동안의 깊은 흑암기에 빠졌다는 사실을 보면 얼마나 역사의 아이러니가 큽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슬람을 일으켜서 징계의 채찍으로 쓰셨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때는 삼백 년의 로마의 핍박 기간은 성도를 성도되게 하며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는 엄청난 정년의 과정이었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복음이 무엇입니까? 할 때 오늘 하나님 때문에 이 땅에서 돈 벌고, 하나님 때문에 이 땅에서 안락하고, 하나님 때문에 이 땅에서 건강하고, 이게 복음의 전부입니까? 결코 그것이 복음의 전부가 될 수 없어요. 주를 위하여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고 고난도 자처할 수 있는 능력을 얻는 것, 이게 복음의 능력이죠. 그래서 오늘 칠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이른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는 파루시아의 재림의 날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 이때를 위하여 최종 판단을 보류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유명해서 유명한 그 철학적 용어 속에 판단 중지란 말이 있죠. 얼마나 이 판단은 동굴의 우상 속에 갇힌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중심이 돼서 판단할 때 그 판단은 이미 오류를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절대자, 그분이 판단한 것만이 유일한 판단이에요. 그분이 백보좌 심판의 판단주로 오시는 거예요. 오늘 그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기 위하여 오늘 나그네 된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구원이 도대체 어떻게 임했던 것이냐 할 때 십 절에 보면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성령으로 예수를 믿게 합니다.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합니다. 성령으로 소망을 보게 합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임하신 보혜사 성령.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에서 그렇게 강조했던 내가 떠나가는 것이 유익하다는 그 유익의 실체, 성령님 때문이에요. 성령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상황에서 승리하며 영광의 보좌를 봅니다. 하나님, 성령과 함께하며 성령을 따라가며 성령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